안녕, 난 타요야. 구독 버튼을 눌러 타요의 친구가 되어줘. 용기를 주세요.
오늘은 학교에서 특별한 수업이 있는 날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프랭크 선생님이 소방훈련을 할 거예요.
<laughs> 자, 이제 교육을 시작할 테니 화면을 잘 봐. 불이 났을 때에는 라이트를 밝게 켜고 주변에 보이는 비상구 표시를 따라서 이동해야 해. 창문에 설치된 탈출 슬라이드는 안전하니까 겁먹지 말고 차례차례. 알았지?
네.
자, 이제 실습을 해볼까? 야, 당황하지 말고 잘 따라와.
어떡해. 진짜로 불이 난 것 같아. 무서워하지 마. 지금은 연습하는 거니까. 연기 때문에 잘 보이지도 않고. 어? 타요! 어느 쪽으로 간 거지?
라니, 빨리 좀 가.
이러다가 친구들을 놓치겠어.
미안.
아, 참.
이쪽인가?
어?
길이 막혔잖아.
야, 멈춰, 멈춰!
잘못 왔나 봐.
조심해.
나 몰라.
라니! 얘들아, 어서 이쪽으로. 괜찮니?
네.
<laughs> 이제 탈출 슬라이드만 타면 돼.
탈출 슬라이드요?
저쪽을 봐.
야호!
조심조심 안전하게 타야 해요.
네. 난 도저히 못하겠어.
자, 이번엔 라니 차례야.
네, 지금요?
걱정 마. 가르쳐준 대로만 하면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어. <laughs>
너무 높잖아.
겁먹지 말고 조심해서 내려가봐, 라니.
라니, 위험해.
라니야, 후진하지 말고 슬라이드에 몸을 맡겨야 해. 조심해!
죄송해요.
라니는 자신이 소방훈련을 망쳤단 생각에 너무 속상했어요.
난 왜 이렇게 겁이 많은 거지? 어?
아이고.
할머니, 왜 그러세요?
아유, 갑자기 연료가 다 떨어졌지 뭐니.
그럼 제가 충전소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그래줄 수 있겠니?
물론이죠.
덕분에 잘 충전했단다. 정말 고맙구나.
<laughs> 뭘요?
나도 뭔가 해주고 싶은데 우리 착한 꼬마 버스는 소원이 뭐니?
소원이요? 아니, 괜찮아요.
왜? 말해보렴.
할머니가 들어주실 수 없는 소원이거든요.
<laughs> 정말 그럴까?
어?
호잇? 이야?
와, 이게 어떻게 된 거지?
<laughs> 난 마법사차란다. 이제 내 말을 믿을 수 있겠니?
그럼 무슨 소원이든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뭐든 들어줄 테니 소원을 한번 말해보렴.
저는 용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용기라? <laughs> 문제없지. 이야? 그건 용기의 하트란다.
용기의 하트요? 어? 어디 가셨지? 다녀왔습니다.
잠깐만!
무슨 일이야?
너희들 이걸 넣어야 더 건강해진다고.
저건 주사잖아. 라니, 네가 먼저 해. 싫어. 나도 무섭단 말이야.
어머, 라니가 제일 용감하구나.
아니, 그게 아니라.
엄마는 라니가 웬일이지?
그러게, 이상하네. 어떻게 바퀴가 저절로 움직인 거지?
이번엔 타요 차례.
싫어요.
그날 이후로 라니에게 계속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Oh yeah! 주사 정말 아프더라.
맞아. 뭐야, 깜짝 놀랐잖아.
아, 미안.
라니는 겁쟁이라 많이 놀랐겠다.
뭐? 나 겁쟁이 아니거든. 이러지 마! 저기 봐!
위로 타려는 거야?
우와, 진짜 멋졌어.
우와, 라니!
우와, 이게 정말 효과가 있네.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야? 브레이크가 고장났어. 뭐?
그래. 이걸 잡아! 다친 곳은 없어? 응, 정말 고마워.
우와, 대단해!
우와, 대단해!
라니가 자동차를 구했어.
라니가 자동차를 구했어. 꼬마버스 타요! <laughs> 용기의 하트가 있으니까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왜 그렇게 울고 있니? 라니야, 우리 고양이 공주를 잃어버렸어. 걱정 말고 나한테 맡겨. 나랑 같이 찾으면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야. 정말? 일단 저쪽부터 찾아보자. 어떡해? 어? 무슨 일이지? 가보자!
어서!
조심하세요. 가까이 가면 안 돼요.
공사장에 불이 났나 봐. 아, 잠깐만, 저기 공주가 있어. 정말? 공주야! 안 돼! 너무 위험해! 공주를 어서 구해야 해. 아, 어떡해. 어쩌지? 불은 너무 무서운데. 그래, 용기의 하트가 있잖아. 걱정 마. 공주는 내가 꼭 구해줄게.
정말?
응. 이야!
오, 라니 위험해!
아무것도 안 보여. 맞아, 라이트를 켜라고 했지. 공주야, 어딨니? 저건... 자, 찾았다! 공주야, 착하지? 이리 온. 어서 나가자. 큰일 날 뻔했어. 비상구를 찾아야 하는데. 저기 있다. 이건 탈출 슬라이드랑 비슷하잖아. 괜찮아. 용기의 하트가 지켜줄 거야.
라니야!
공주야!
우와, 저기 봐.
공주야! 많이 무서웠지? 라니야, 우리 공주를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 <laughs> 이런 것쯤이야.
진짜 용감하던걸?
맞아, 정말 대단했어.
<laughs>
라니야!
어? 마법사님!
아까 보니까 용기가 대단하던걸?
네, 이게 다 용기의 하트 덕분이에요.
아닌 것 같은데. 하트가 없는걸?
어? 어디 갔지? 어떡해! 그게 없으면 전 용기를 낼 수 없어요.
<laughs> 그렇지 않아. 이제 마법은 필요 없단다.
무슨 말씀이세요?
진짜 용기는 마음에서 나오는 거야. 마법의 힘 없이도 고양이를 구했잖니.
어? 정말?
라니, 넌 이미 용감한 자동차란다.
제가요? 용감한 자동차라고요?
그럼.
우와! 나도 용감한 자동차다! 정말 고마워요. 마법사님! 어디로 사라진 거지? 어?
라니는 마법의 힘 없이도 마음속에 진정한 용기를 찾았답니다.
<laughs>